김석철 전문가와 함께하는 파워시스템 시간입니다. 김석철 전문가입니다. 전문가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김석철입니다.
네, 오늘 뭐 강박권 정도 시세가 유지가 되고 있는 그 구간입니다. 오늘 어떤 점을 바라보십니까?
네, 시장은 일단 뭐 오늘 상승세가 지난 금요일에 의해서 이어지고 있는 모습이지만은 아무래도 지난 금요일 날에는 너무 이제 시장이 약간 오버한 면이 없잖아 있죠. 삼성전자와 일부 자동차들의 단기 급등 양상이 지수를 크게 끌어올렸는데, 근데 이제 예를 들어서 삼성전자든지 자동차 흐름들이 시세의 연속성을 그 보이는 흐름은 아니라는 거거든요. 그런 측면 속에서 오늘은 약간 지수가 걸리는 자리다. 그래서 오늘 지수의 밴드를 한번 설정을 해보면은요. 종합주가지수 기준으로는 지금 이십 일 이동평균선 지금 강하게 내려오고 있죠. 이십 일 이동평균의 단기 저항 벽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이번 마디는 지난번에도 이제 한 천구백육십팔 포인트대까지 반등 들어왔다가 이제 다시 또 밑으로 내려왔는데요. 이번에 같은 경우는 천구백육십 한, 예, 육십 포인트대, 요 자리가 이십일 선이 지나는 자리거든요. 그 자리가 단기 저항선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지금 흐름은요, 최근에 여러 차례 말씀드린 것처럼 트렌드 자체가 기본적으로는 하락 트렌드 과정 속에서 중간에 반등 주고 빠지고 반등 주고 빠지고 그런 흐름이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금요일 날 반등, 강한 상승의 흐름, 그 다음에 오늘까지 추가적인 반등이 들어오면은 오늘 자리는 약간 또 박스권의 상단 부분으로 보시면서 적극적인 추가 매수보다는 현금화 내지는 일단은 매수는 약간 자제하는 자, 관점이 필요하지 않느냐 이렇게 보여지고요. 오늘 상대적으로는 말입니다. 거래소 시장의 경우 지수가 약간 걸리는 자리에서 이제 상대적으로 코스닥 시장의 종목별 흐름이 좀 강하고요. 특히 오늘은 뭐 코스닥 종목별 흐름 속에서 눈에 띄는 또 업종은 태양광 업종들이 좀 강하죠. 그런 흐름들이 순환매 양상으로 지금 진행되고 있는 모습이다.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자 그러면 종목들 이야기 좀 들어볼까요? 단기 관심주들 어떤 종목을 봐야 될까요?
네, 단기 관심주들의 경우에는요, 뭐, 어, 전체적으로는 뭐 추세 초기형 흐름이라든지 추세가 지금 시작되는 흐름 중심으로 이제 시세는 계속해서 형성이 되고 있는 모습인데요. 뭐 최근에 꾸준히 말씀드린 종목들 중심으로 말씀드리면은 뭐 디엠에스의 상승 추세 여전히 유지가 되고 있고요. 세아베스틸 같은 경우에도 시세 흐름은 뭐 기본적으로는 상승 흐름이 이어져 나가는 가운데 오늘 또 시세가 이전 고점을 약간 돌파할 시도를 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아베스틸, 그다음에 휴맥스홀딩스 오늘 조정 보이고 있고요. 케이씨피드가 또 최근에 조정 잘 보였다가 오늘은 또 시세가 좀 나가는 자리로 나타나고 있고요. 지엔코, 그다음에 한일네트웍스, 케이씨에스, 비아트론, 대창, 메탈 등이 지금 포함이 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뭐 종목별 특징적인 종목을 보시면요, 뭐 디엠에스라든지 그 세아베스틸, 휴맥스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뭐 전체적으로 상승 추세가 진행 중에 있는 종목이고요. 예컨대 이제 오늘 휴맥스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어, 지난 그 목요일 코스에서 급등 이후에 에, 금요일하고 이제 오늘 코스에서 오 일 이격 벌어, 이격 조정 양상이거든요. 이거는 지금 이 차 랠리가 진행 중인 과정이기 때문에 이격 조정 들어올 때 이격 조정 시마다는 오일선 매도 포인트 유지, 유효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케이씨피드가 이제 오늘 좀 아침에 좀 강한 흐름이 나타나는데, 케이씨피드 같은 경우에도 지금 추세의 흐름을 보시면은요, 초기 흐름 속에서 최근에 한 사, 오일 동안 잘 조정을 보였어요. 그랬다가 이제 시세가 올라가는 자리가 되는데, 예, 이 종목의 경우도 최근에 이제 보시면 한 삼천사백 원짜리가 저항선짜리인데 오늘 지금 돌파를 했다가 지금 약간 여기서, 에, 그 걸림돌이 되고 있는데 삼천사백 원 이로 만약에 안착을 한다고 하면은 새로운 상승 추세도 가능하다. 그래서 케이씨피도 좀 주목을 해보시기 바라겠고요. 한일 네트웍스 같은 종목들의 경우도 좀 주목을 해보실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그러니까 한일 네트웍스도요, 최근에 상승 흐름을 보였다가 눌림목이 지난주 목금 코스에서 완성이 됐어요. 되고 난 다음에 최근에 특히 이제 그 지난 목금 코스에서 눌림목이 들어온 자리에서 거래를 죽였거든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한일 네트웍스도 이번 주 흐름 속에서는 추세가 이게 오일선, 십일선 자리가 살아나간다라고 했을 때는 추가적인 상승 흐름은 가능합니다. 그래서 한일, 한일 네트웍스 같은 경우도 좀 보시기 바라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대창메탈 같은 종목의 경우도 이제 눌림목 자리가 들어오는 종목인데, 그러니까 금요일하고 오늘 코스에서 보시면 십일선 눌림목 자리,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이제 매매를 할 때 어떻게 매매를 하시냐면은 십일 이동평균선이 지금 삼천칠백 원이거든요. 삼천칠백사십 원이거든요. 그러니까 삼천칠백사십 원짜리를 손절선으로 정해놓고 삼천팔백 원 전후 가격대에서는 뭐 그래봤자 한 사오십 원 정도 손절선이니까요. 거기서는 매수를 한다. 그러니까 삼천칠백사십 원, 오십 원이 깨지면은 그때는 매도다. 이런 관점으로 대창메탈 같은 경우도 오늘 눌림목 자리에서는 저가 매수 포인트 견지를 해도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이 매수 타임을 잘 조절을 해봐야 되겠네요. 자, 그러면 이제 대형주들, 중기 관심주들을 봐야 될 텐데 그동안에 많이 언급해 주셨던 이 오씨아이, 오늘 외국인 투자가들의 강한 매수 들어오면서 강한 시세가 나오고 있는데요. 자, 이 종목군들을 좀 살펴주시죠.
네, 뭐, 중기관심 쪽에서는 뭐 엘지 디스플레이, 오씨아이, 삼성 엔지니어링, 삼성 테크인, 그 중에서도 이제 바닥권을 가지고 있는 종목들을 말씀드리는데, 먼저 이제 이 중기 관심주에는 포함이 되지 않았지만은 삼성전자를 잠깐 한번, 요 매매 포인트만 한번 잠깐 점검을 해드리면은, 삼성전자가 오늘 보시면은요, 삼십삼 일 이동평균선까지 왔거든요. 그러니까 삼십삼 일선이 이제 중심선으로 저는 이제 말씀드리는데, 그 자리가 백사십칠만 육천 원이에요. 그러니까 백사십칠만 육천 원이 이 종목의 경우는 단기 저항선으로 보시는 게 맞아요. 그러니까 오늘 아침에 백사십팔만 원까지 왔는데, 제가 보는 견해에서는 삼성전자가 지난번에도 한번 그 백오십만 원 깨지는 자리가 삼십삼 일선이 저항선 자리를 보여줬던 자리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삼성전자는 백사십칠만 육천 원짜리, 백사십칠만 육천 원입니다. 그 자리가 단기 저항선으로 작용할 자리가, 자리이기 때문에 그 자리에서는 한번 패는, 그러니까 파는 자리, 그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바닥권 종목 쪽에서는요, 최근에 이제 엘지 디스플레이, 요 종목의 경우는 요즘 바닥을 확인을 했어요. 그러니까 단기 상승 추세가 가능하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엘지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에도 오늘 흐름 속에서는 요 종목은 반대로 지금 삼십삼 일선을 위에 올라타고 있는 상황이란 말이죠. 그렇다고 했을 때 엘지 디스플레이는 단기 상승의 흐름이 가능해 보이는 자리로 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뭐 최근에 말씀드렸던 삼성 테크인 같은 경우에도 최근에 제가 이제 꾸준히 이제 삼성 테크인은 바닥권 저점에서 이제 꾸준히 올라간다. 그러니까 요거는 아, buy and holding인데 기본적으로 매수를 할 때는요, 아, 오일선, 십일선 근방에서, 그러니까 특히 십일선 근방에 들어올 때만 저가 매수하시고 들고 가고 이런 관점으로 아, 삼성테크는 그렇게 가능하다 이렇게 말씀드렸고요. 그다음에 이제 오씨아이는요, 오늘 오씨아이를 비롯해서 이제 그 태양광 관련주들이 많이 올라가고 있는데요. 지금 이 자리는요, 신규 매수 들어갈 자리는 아닙니다. 그러니까 신규 매수 들어갈 자리는 아니다는 얘기가, 지금 오씨아이가 그러니까 이번에 단기 저점을 한번 형성을 해주고 단기적인 목표치 속에서는 한 십칠만 원 초반대까지는 갈 자리가 있어 보여요. 그러나 요거는 어디까지나 아직까지는 진바닥이라기보다는 가바닥이 갈 가능성이 높으니까 한번 들었다가 다시 놓는 자리, 그 자리가 진바닥이 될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이 자리는 오씨아이의 경우는 최근에 외국인 투자가들이 많이 매수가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지만은 아직까지 본격적인 랠리 구간이라기보다는 최근 낙폭 과대에 따른 반발 매수 심리 이 부분으로 보시고요. 그래서 이번 목표치는 십칠만 사천 원, 오천 원 여기까지 보시고 거기에서 다시 한번 눌릴 때 그때 이제 본격적인 진바닥 흐름을 확인하시고, 그러니까 아무튼 지금 이 자리는 추격 매수할 자리보다는 이제 가지고 계신 분들에게는 또 고점에서 잘 팔고 나오는 자리, 예, 그 자리를 좀 보시고, 보시면서 대응을 하자. 이렇게 오씨아이는 매매 포인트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자, 이평선의 저항을 잘 뚫고 올라갈 수 있을지를 봐야 될 것 같은데 매수보다는 매도 타이밍을 더 고려를 해보자라는 시각이네요. 김석철 전문가와 함께했습니다. 자, 이어서 오늘 개장 전에 추천이 됐던 투자클럽 핫 종목은 어떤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지 중간 점검을 해보겠습니다.